와, 이 주택가 한가운데 있어요. 여기 한번 꼭 와보고 싶었는데 뭐 기회가 안 닿아가지고 계속 못 왔는데 한번 와봤어요. 근데 오, 완전 주택가 한가운데 있네. 근데 여기 좀 무너졌네. 여기는 안산에 있는 어, 최정걸 장군의 묘라고 써 있어요. 어, 이분 잘 몰라나. <laughs> 어이구. 어, 이쪽으로는 근린공원 돼 있는데, 어, 문이 잠겨 있네. 저 안쪽인데 들어가 볼 수가 없게 다 철책을 둘렸어. 아, 최정걸 장군은 조선 중기 무신으로 진사 최정의 차남이다. 인조가 남한산성으로 도망갔다고 하니까 감자골에 내려와 있다가 어, 이 동네에 내려왔다. 이 동네가 원래 감자골이야. 감자골 사동. 병자호란이 일어났다 해서 인조가 남한산성으로 도망갔다고 해서 거기 막 갔대. 단신으로 출격하여 적군의 머리를 베어서 인조에게 바치자 인조가 크게 감동하여 그 충성스러움과 용맹함을 치하하고 포상으로 수를 내렸다. 그리고 다시 적진으로 출진하였다가 장렬히 전사하였다. 이 소식을 들은 인조는 최정걸의 높은 뜻을 기리기 위해 그를 병조 참판에 추증하고 충장이란 시호를 내렸다. 아, 당시 남한산성에서 고립된 인조를 구하기 위해서 전국에서 근왕병들이 올라왔는데 그 청군을 물리치고 입성에 성공한 이는 최정걸이 유일하였다 라고 되어져 있네요. 우와. 어, 아, 이게 들어가 볼 수 있으면 좋은데 들어가 볼 수 없게 닫혀 있어. 들어가 볼 수가 없네요. 저기 위에인데, 저 위에 이쪽에서 볼 수 있는 데가, 아, 이 정도에서 좀 보이긴 보이네. 그런데 저런 데를 다 들어갈 수 없게 이렇게 해놔가지고 철망을 다 둘러가지고요. 이렇게 완전히 둘러가지고요. 어떻게 접근이 불가능해요, 완전히. 뭐 저런 데도 어, 개구멍도 아니고. <laughs> 아, 이유는 모르겠어. 어, 최정걸 장군 이분에 대해서는 제가 자료도 찾아보지도 않았고 그냥 한번 와봤는데 이 영상에다가 실록 기록을 한번 찾아볼게요. 기사를 좀 찾아가지고 바로 뒤에다가 붙여 놓을게요. 어, 들어가 볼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아쉽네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